충주 전문 둥지부동산입니다. 공장, 창고, 토지 등 충주 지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. 직접 촬영하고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무료 홍보까지 도와드리니 매물 홍보가 필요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주시 가주동 가주농공단지 내 팔백 평 규모의 공장 임대를 소개합니다. 건물은 철골조 판넬 구조로 기둥 간섭이 없어 넓은 작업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. 전면에는 넓은 콘크리트 마당이 조성돼 있고 차량 진입 및 화물 하역이 수월하고 야적 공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층고는 삼 점 팔 미터, 다소 낮은 편이지만 가공, 포장, 자재 보관 등 경량 업종에 적합하겠습니다. 또한 전력 사용이나 실내 수선도 협의 가능하여 기계 사용 업종도 충분히 검토 가능합니다. 위치는 충주 시내와도 가까워 직원 출퇴근, 물류 이동에도 유리한 입지입니다. 가공업, 제조업, 소규모 유통물류 등 실사용 업종에 맞는 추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바로 옆에는 사십오 평 규모의 사무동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. 행정공간, 미팅룸, 휴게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며 실제 운영 편의성을 높여주겠습니다. 임대료는 월 천육백만 원, 평당 이만 원 기준입니다. 보증금 팔천만 원입니다. 현장 확인하여 협의 가능하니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이상 충주 전문 둥지부동산이었습니다.